근데 왜 울어? 채령아, 엄마한테 왜 우는지 얘기를 해줘야지. 응? 엄마는 지금 채령이가 왜 우는지 모르겠어. 준준이랑 잘 놀고 와서 왜 울어? 왜 우는데? 어떤 게 싫어? 어떤 게 싫어요? 어떤 게 싫어요? 어떤 게? 응? 어떤 게 싫어? 어떤 게 싫은지 엄마한테 얘기를 해줘야 알지. 그치? 어떤 게 싫은지 얘기해줘야 알지. 어떤 게? 뭐가 싫어? TV 싫어? TV 끌까? 어? 어떤 게 싫어?